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로 존재의 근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때 매우 인기가 있었던 어린이 만화 영화 중에 아바타 아앙의 전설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이야기에 따르면 이 세상은 물, 불, 바람, 흙 이 네 가지 원소로 구성된 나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 불의 제국이 침략의 야욕을 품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메시아적인 인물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아바타예요. 이 네 가지 원소에 모두 통달한 그런 존재인데 이 아앙이라는 이름의 소년이 결국 아바타가 되어서 그 악한 세력을 물리치고 나머지 사람들을 구한다는 그런 권선징악적인 그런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에는 픽사 애니메이션에서 엘리멘탈이라는 만화 영화도 있었는데 그때도 그 도시가 물, 불, 바람, 흙으로 구성되어 있었죠. 그래서 불의 도시에 있는 아가씨랑 물의 도시에 있는 청년이 서로 사랑해가지고 일어나는 재미난 에피소드, 그런 것들을 영화로 그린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이 세상이 물, 불, 바람, 흙 이런 네 가지 원소로 구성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그 생각이 바로 고대 그리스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이 세상을 올림푸스에 사는 신들이 다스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폭풍이 일어나면 바다의 신 포세이돈이 놓였나 보다. 그리고 땅 밑에는 죽음의 신 하데스가 있고 또 하늘에는 하늘의 신, 최고의 신인 제우스가 있어서 인간의 모든 이런 일들에 개입을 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리스의 신들은 어떻게 보면 좀 인간보다 못한 그런 인격, 성품 이런 거를 가진 재미난 신들이죠. 어쨌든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그런 신들이 존재한다고 믿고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신과 인간의 어떤 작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한 600년 정도가 되면은 사람들이 아, 어쩌면 이 세상은 신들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물리적인 법칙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연 철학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먼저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탈레스입니다. 탈레스는 이 세상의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그분의 제자인 아낙시메네스라는 분이 계셨죠. 그분은 이 만물의 근원은 공기다 그렇게 이야기했고, 헤라클레이토스라는 분은 아니다, 이 만물은 불의 소멸과 또 운동작용에 의해서 변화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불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이후에 엠페도클레스라는 분이 드디어 만물의 근원은 물, 불, 바람, 흙 이 네 가지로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그분 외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데모크리토스라는 분이 아니야, 만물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어떤 입자로 되어 있어. 그게 원자야. 이런 얘기도 했고, 여러분 피타고라스라는 분도 아시죠? 그분은 만물의 근원은 숫자야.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사람들이 매우 똑똑한 것 같지만 우리가 지금도 현대 물리학, 수학, 과학, 화학 이런 데서 고대 그리스 사람들의 그 기본적인 생각의 씨앗들을 다 가지고 와서 그대로 쓰고 있다는 것을 보면은 참 너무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그분들의 생각을 21세기에 문화 콘텐츠로 활용하고 있다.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철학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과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 철학의 분야는 크게 형이상학, 인식론, 가치론 이렇게 나뉜다고 해요. 근데 형이상학은 존재에 대한 문제를 다룹니다. 왜 어떤 것이 존재하는가 하는 것이죠. 왜 이 세상이 nothing이 아니고 something이냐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이 something, 뭔가가 있다면 이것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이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원의 문제, 존재의 문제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것이죠. 반면에 인식론은 일단 존재가 있잖아요. 그럼 이 존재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는 것이죠. 존재가 있어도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래서 인식론은 인간이 이성을 사용해가지고 논리적인 가설을 세우고 추론을 해서 어떤 인식에 도달하느냐, 아니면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이 감각 자료들을 활용해가지고 어떤 인식에 도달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대륙의 합리론 또는 영국의 경험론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결국은 1700년대 말쯤 오면 칸트가 이 유럽 대륙의 합리주의와 바다 건너 영국의 경험주의를 종합했다. 그래서 칸트의 철학이 굉장히 위대하다. 그리고 칸트로부터 다시 새롭게 철학의 큰 물줄기가 흐르게 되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치론은 존재가 있고 그 존재를 인식할 수 있고 그러면 그 인식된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가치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죠. 무엇이 선한 것인가, 무엇이 아름다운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이 철학의 가치론 분야인데 주로 윤리, 도덕, 그리고 미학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고대 그리스의 그 자연 철학자들에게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들은 존재의 문제를 이성적인 논리 그리고 삶의 경험을 토대로 나름대로 추론을 해보려고 했었죠. 그러면서 올림푸스의 신들은 더 이상 사람들의 삶에 크게 개입할 수가 없고 그런 존재가 또 없고, 이제는 인간이 스스로 우리의 이성과 노력과 또 우리의 감각을 통해서 이 세상의 문제를 막 해결해 나가야 돼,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비로소 인본주의의 문을 열게 된 그런 철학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고대 그리스의 이 인본주의자들이 드디어 올림푸스의 신들을 배격하면서 자연과 또 현실 세계를 초월한 어떤 신의 존재에 대해서 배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자연과 현세를 초월한 그 유일한 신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우주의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시는 분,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인본주의 철학이 수천 년 동안 고민하던 그 존재의 근원에 대한 문제를 성경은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하고 딱 한마디로 그냥 답을 줘버려요. 그래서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이것을 자신의 세계관으로 삼으면 그 다음부터 존재론의 문제, 형이상학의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인식론과 가치론도 제자리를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물리적인 질서, 영적인 질서, 도덕적인 질서에 따라서 이 세상이 운영되고 있다고 믿고 있고 또 그렇게 만물들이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이성은 자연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 이성으로 자연을 초월한 어떤 존재에 대해서 또는 그 자연을 초월한 근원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을 초월하시고 시공을 초월하신 하나님께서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직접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신 것이 바로 성경이고, 제가 첫 시간에 그런 지식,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들한테 언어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지식을 특별 계시라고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만 알 수 있다라는 것이 성경적 세계관의 기초가 되는 것이죠. 성경의 출애굽기에는 모세라는 걸출한 인물이 나오죠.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로 태어났지만 살인죄를 저지르고 광야로 도망가서 거기서 목동으로 또 40년 생활을 보내서 나이 80이 됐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불이 막 이렇게 타오르는 떨기나무 속에서, 그런데 그 나무는 타지 않는 그 이상한 현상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가 하나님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I am who I am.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죠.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면서 우주 만물의 그 존재의 근원이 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존재론적인 지식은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그 이성적으로 알 수가 없는 그런 특별한 지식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지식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아, 이건 아니야. 내가 다른 것을 계속 찾아볼 거야 하면서 계속 다른 어떤 것들을 찾고 방황했던 것.
그것이 이제 인류의 지성사, 철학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존재의 근원에 대해서, 이 형이상학적인 문제에 대해서, 존재가 왜 생겨났는가에 대한 그 해답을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신 그 지식을 받아들이실 건지, 아니면 그 답은 일단 배제시켜 놓고 다른 영역에서 열심히 구도자의 길을 걸어가실 것인지 스스로 판단하고 노력해 보시고 경험해 보시고 해답을 찾아가셔야겠지요. 교회 다니는 많은 분들 가운데 창세기 1장 1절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지만 그래도 나는 크리스찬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엄밀하게 말하면 창세기 1장 1절이 안 넘어가면 크리스찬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는 많은 크리스찬 분들 중에 아직도 존재의 근원 문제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여전히 진화론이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자신의 세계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